여기는 진도농협 특산품 판매장 진출입로입니다. 여기 진도 소방서 의신 119 지역대라고 있는데 이 앞에 삼거리 말씀입니다. 여기 도로 공사한 지 불과 몇 개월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침하가 된 상태입니다. 여기도 도로 이 노면 높낮이가 맞지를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 게 지금 이 본도로에 합류하는 이 지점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, 여기 가감속 차로라고 해가지고 이 차로에서 이렇게 본도로로 진입하는 이 차선이 있고, 그리고 이 도로에서 가감속 차로가 아닌 본도로에 또 이렇게 직진하면 본도로에 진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결국에는 왼쪽에 있는 이 본도로에 있는 이 차선에 있는 화살표 방향과 그 다음에 가감속 차로에 있는 이 차선이 가리키는 방향이 바로 저 지점인데, 저기 합류할 때 두 차량은 바로 저 부분에서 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. 서로 양보를 하지 않으면 말입니다. 서로 양보심 없이 진행 방향만 보고 가다가는 바로 교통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 상당히 웃기는 게 이렇게 지금 도로를 절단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부분입니다. 여기서 차량들이 저 방향에서 차가 이렇게 오지 않겠습니까? 저 방향에서 차가 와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직진하는 직진 화살표는 계속 있는데 좌회전하는 화살표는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과연 좌회전을 해야 되느냐, 그런데 할 때 또 어디로 해야 되느냐, 이게 운전자가 굉장히 헷갈리는 부분입니다.
그래서 어떤 차들은 이쪽으로 통해 가지고 좌회전을 하고, 또 어떤 차들은 바로 이제 이 차선, 원래 차선을 좀 점선을 그려서 유도선을 그려주면 좋은데 그게 없다 보니까 이리 올라가는 차도 있고 이리 올라가는 차도 있고 제 멋대로입니다. 그리고 저 옥대 방향에서 이쪽 돈지 방향으로 진입하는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기서 좌회전할 때 원래대로 한다고 하면은 여기서 와서 여기서 이렇게 좌회전을 해왔죠. 여기까지 와가지고, 근데 저 앞에서 바로 좌회전을 해버립니다. 그러면은 역주행을 하게 되는 거죠. 여기서 직진해야 되는데 저 앞에 있는 저 방향에서 돈지 방향으로 바로 틀어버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 차선이나 이 차선 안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자들이 굉장히 혼란스럽다. 그래서 사고 위험이 많고 역주행하는 경우도 되게 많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한마디로 개판 5분 전으로 만들어진 도로다. 그 얘기를 저는 하고 싶은 겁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높낮이가 다르고 왜 이렇게 지금 파놓은 것이, 자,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차선 떠 있죠. 들떠 있는데 여기도 지금 침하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아마 보수 공사를 하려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놨는가요? 다시 파내려고 이렇게 커팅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왜 해놨는지는 뭐 저는 모릅니다. 만은 어쨌든 저렇게 커팅을 저 부분도 했고 여기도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 삼거리가 굉장히 문제가 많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방금 이 차도 이 회전 각도가 굉장히 급커브 아닙니까? 본도로에서 우회전을 할 때 지금 손가락 가리키는 거예요. 이 부분이 지금 본 차가 우회전하는 우회전 도로인데 굉장히 이게 워낙 폭이 좁다 보니까 이 코너링이 안 되니까 차가 이 중앙선까지 넘어와서 다시 저 본 차선을 타려면 아주 넓게 돌아야 된다는 거죠. 이 중앙선까지 와서.
예, 지금 바로 저 차처럼 저렇게 좌회전할 때 굉장히 혼란을 일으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저 차가 지금 딱 제가 말씀드린 그걸 보여주고 있죠. 그러니까 좌회전하는 방향을 몰라요. 왜냐하면 직진이 계속 있기 때문에 저 앞에서 좌회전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좌회전을 해야 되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삼각형이나 사각형으로 십자를 그려놓고 좌회전 표시를 해줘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, 이런 사사로운 것 하나하나를 일일이 다 제가 문제를 지적한다고 누구는 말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거 가장 기본 아닙니까? 도로교통이라는 게 안전이 최우선인데 이따위로 해놓고 문제를 지적하면 지적한다고 또 나를 탓하겠죠. 예, 이상 진도 농협 특산품 판매장 진도 소방서 의신 119 지역대 삼거리에서 진도포커스 김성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차는 지금 제대로 지금 좌회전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굉장히 꾸물꾸물하고 바람이 세게 불고 있습니다. 비가 오려고 하는지 이 중부하고 북부 쪽은 비가 온다는데 남부는 아직 비는 안 오고 이렇게 날씨만 잔뜩 흐린 상태입니다. 자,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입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